안녕하세요. 성공을 기록하고 있는 자수성가 고니입니다. 오늘은 파티룸 사업 이야기가 아닌 돈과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뭐 수억대 부자도 아니고 과연 돈과 관련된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 좀 걱정이 되긴 하지만, 이 자수성가 고니 채널을 저는 이런 자기개발, 그리고 좀 더 나은 삶, 좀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한 이런 제 성장 기록 과정을 여러분과 같이 공유하고 싶어서 이렇게 만들게 된 거였는데요. 그 첫 번째 사업이 파티룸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제가 왜 파티룸 이야기만 주구장창 하게 돼서 파티룸 이야기만 하는 그런 사람이 되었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간단해요. 그게 가장 쉬운 방법이고 뭐 어렵지 않으니까 그쪽을 선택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추구하는 채널의 방향은 그게 절대 아니었거든요. 어떻게 보면 자기개발 유튜버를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자기개발 유튜버 중에서 뭔가 이런 실제로 실행을 하고 이런 실제 사업을 운영하는 그런 걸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어, 제 능력이 아무래도 부족해서 그렇겠죠. 그래서 파티룸에 관련된 이야기만 계속 했었고, 이 채널을 운영하는 것 자체가 즐겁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파티룸 자체도 뭔가 컨텐츠도 많이 소비가 됐고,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릴 말이 이제 돈과 관련된 이야기예요. 저는 파티룸 처음 시작했을 때 한 월 백만 원 정도만 딱 벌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파티룸을 시작하게 됐었어요. 그래서 파티룸 사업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월 백만 원 정도의 수익은 얻을 수 있었죠. 근데 거기서 이제 제가 느낀 점이 무엇이냐면, 백만 원 정도를 추가 수익을 더 얻었으면 와, 정말 좀 더 뭔가 풍요로운 삶을 살 것 같고 정말 좀 더 괜찮은 삶을 살 것 같다고 생각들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제가 실제 경험했을 때는 돈을 더 쓰게 되더라 이겁니다. 제 과거 영상을 보면 제가 알바를 하고 파티룸으로 돈을 벌고 컨설팅 수익을 벌어서 월 오백만 원을 벌어본 적이 있어요. 사실 저는 월 오백만 원이라는 돈이 제가 벌 수 있는 돈이라고 감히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월 오백만 원을 벌기 전 당시만 해도 야, 진짜 오백만 원만 벌면은 인생이 좀 편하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돈은 말입니다. 어떻게 버는지보다 어떻게 유지하고 어떻게 쓰는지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버는 거야 뭐 주 칠 일 일을 해서 알바도 하고 막 직장도 다니고 해가지고 월 삼백만 원, 사백만 원 벌 수 있지만, 그것을 버는 대로 족족 쓴다면 사실 밑 빠진 독에 물 붓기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저 역시 그런 경험을 했어요. 저는 제가 그냥 직장 생활하면서 월급을 가장 많이 받았을 때가 한 이백이십만 원 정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때는 이제 저축도 열심히 하고 뭔가 이렇게 쪼개서 쓰고 아껴서 쓰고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사실 월 이백이십만 원을 벌 때와 월 오백만 원을 벌 때를 생각해보면 정말 두 배 차이 나게 많이 벌었던 거잖아요. 그랬으면 생활의 패턴도 달라지고 뭔가 풍요로워질 것 같은데 실제로 월 오백만 원을 벌었을 때 남는 돈이 없었습니다. 어, 이건 약간 특성이 좀 다르긴 한데요. 월급식으로 월 오백만 원을 받았던 게 아니고 제가 일정 수치식으로 한번 찍었던 거기 때문에 그렇긴 한데, 실제로 월 이백만 원을 벌었을 때와 월 오백만 원을 벌었을 때를 비교를 해보자면 이때는 내가 돈을 이 정도밖에 벌지 못하니까 이 정도 이 정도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해야겠다라는 게 있었는데, 월 오백만 원 벌 때는 내가 이백만 원보다는 그때보다는 많이 벌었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냥 써도 되겠지, 친구들 만나면 내가 사겠다고 해도 되겠지 라는 식으로 뭔가 지출이 굉장히 많이 커지더라고요. 그렇게 지출이 커지면서 내가 쓰고 있는 씀씀이 자체가 굉장히 커졌고, 하지만 남는 돈은 월 이백만 원을 벌었을 때가 훨씬 많이 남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유지하고 어떻게 쓰냐, 이게 정말 관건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실제 현재 제 상황을 봐도 뭐 컨설팅이나 뭐 이런 등등으로 일반 직장인 수익에 비슷하게 벌지만 뭔가 씀씀이가 많이 나가게 되고 하다 보니까 이 돈이 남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진짜 큰 깨달음을 좀 얻었어요, 최근에. 그래가지고 돈은 버는 능력도 중요하지만 이런 유지하는 능력과 쓰는 능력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최근에 이제 막 일을 구하러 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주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차관리 팀장직으로 해서 지금 일을 구해놨고요. 그리고 주중에서는 지금 제가 이런 하고 있는 일도 있고 하니까 아무래도 좀 파트로 해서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을 좀 찾아보고 있는 중이에요. 저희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많은 그런 고민 하실 것 같아요. 아, 난 돈을 많이 벌고 싶고 부자가 되고 싶고 성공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많이들 해보실 것 같은데, 저 역시 마찬가지예요. 제가 그런 과정을 기록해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가려고 하는 사람으로서 아, 진짜 이번에 많이 깨달았어요. 돈을 버는 것보다 유지하고 쓰는 걸 잘 컨트롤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돈이라는 개념 자체가 제가 공부를 하다 보면서 상당히 재미있는 것 같아요. 돈은 제가 가까이 하려고 하면 할수록 멀어지고, 내가 무언가에 몰두하고 열심히 하다 보면 가까워지는, 이 뭔가 좀 어려운 그런 개념인 것 같더라고요. 제가 이걸 정확하게 이해하고 완전 깨닫고 있다면 저는 부자가 되어 있겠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 자수성가 고니 채널에서는 앞으로 이런 제가 경험한 거, 그리고 저의 생각들 이제 앞으로 공유도 해드릴 거고, 뭐 책 리뷰도 같이 해보면 좋을 것 같고, 이런 사업적인 부분도 같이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파티룸에 국한돼 있어서 제가 그렇게 하지 않았나 생각을 좀 해봅니다. 최근에는 온라인 비즈니스를 하나 준비하고 있는데요. 온라인 비즈니스가 어느 정도 형태가 보이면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통해서 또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